야, 이거 오늘 다 모아지나? 여기였죠? 고통의 전당. 길이 요렇게 생긴 데는 여기는 왼쪽이야. 왼쪽 아래. 비켜주세요. 여기. 오케이. 그리고 여기서는 꼭다리 바로 여기네요. 그리고 뱀. 아까 그 친구가, 중국인 친구가 얘기한 게 뱀 피해가 물리 피해라 그러더라고요. 되게 신기하게. 그냥 시원하게 녹여버리면 됩니다. 자, 여기 기둥이 많이 있죠? 기둥이 많이 있으면 왼쪽 위. 깝시다. <clears throat> 아이코. 왼쪽으로 달려. 오케이. <clears throat> 여기 도착하면은 포탈 열고 이제 꼭다리를 또 찾아야죠. 여기도 아니고 여기. 야, 이게 근데 정말 좋다. 반지. 이게 진짜 레전드네요. 반지가. 이거 반지 팔면은 좀 비쌀래나? 그렇게 많이 비싸진 않겠죠, 그죠? 룬 되게 저렴하게 가능할 것 같긴 한데. 그림쉴드. 몹들 잘 보이게 하는 방법이 따로 있나요? 몬스터를 잘 보이게 하는 방법이요? 자세히 보시면 됩니다. <laughs> 잘 보이게 하는 방법이 뭐 따로 있나? 여기는 오른쪽 아래죠. 생긴 거 보면은 아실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 좀 일로 댕겨야지. 돌아서 여기 포탈 열어놓고 이쪽이네요. 꼭다리가 없는 바로 여기 갑시다.
오마주님 안녕하세요. 구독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카카 안녕하세요. 인페르노. 야, 어떻게 저 목걸이가 여기서 한 번에 나왔냐. 아, 이 뱀 너무 무서워. 나이스. 19만. 그림사이드가 여기 나오는데? 열쇠 2개.
힘들겠어.
그죠? 이거는 딜 보니까 굉장히 약하구만.
내 말 좀 들어보게나.
<laughs> 예, 스텝부터 보여드릴게요. 힘은 배추 때문에, 이거 배추 때문에 95까지 올렸고, 민첩은 155인데 좀 더 올려줘야 될 것 같아요. 지금 홀리 쉴드를 썼는데도 74%입니다. 75%까지 맞춰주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마나는 하나도 안 올렸어요. 활력을 지금 다 올렸습니다. 아이템은 무기는 참나무의 심장, 그리고 방패는 영혼, 투구하고 갑옷은 어마어마하죠. 번쩍번쩍. 목걸이도 번쩍번쩍. 장갑은 찬스가드, 허리띠는 골드랩, 장화는 배추입니다. 나겔링, 그리고 매찬이 붙어있는 캐스팅 반지입니다. 이렇게 쓰고 있고요. 용병은 탈뚝, 갑옷은 그리스 월드, 무기는 스래셔입니다. 스킬은 이렇게. 요건 올리지 마세요. 화염저항은 올리지 마시고 요렇게. 그리고 그 영상이 앞으로 이제 꾸준하게 올라오다 보면은 굉장히 좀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왜냐하면 영상이 뭐 한두 개가 올라오는 게 아니라 되게 폭발적으로 지금 계속 업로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서 이제 어떻게 좀 효율적으로 찾을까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찾냐면, 목걸이 같은 경우에는 여기 있죠. 이거를 잘 모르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여기 있는 돋보기를 클릭하셔서 목걸이라고 검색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목걸이, 저항 목걸이, 캐스팅 목걸이 만드는 방법이 나옵니다. 쉽죠? 그리고 뭐 소서리스라고 검색을 하시면 소서리스 스탯 영상들만 쭉 나오고요. 그죠?
그리고 카우킹, 카우라고 치시면은 뭐 카우킹에 관련된 거, 그리고 모너크라고 치시면은 모너크 관련된 영상들이 이런 식으로 정리가 되니까요. 요거 보시고 이제 쉽게 검색을 하셔서 시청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요 정도.
Arise, Diablo, Lord of Terror.